구월 팔일 미국 주식 삼 분 뉴스 미주삼 시작합니다. 캐시우드, 밀레니얼 세대 주식 개시 이천삼십팔 년까지 강세장. 아크인베스트 씨이오인 캐시우드는 향후 증시는 밀레니얼 세대가 이끌면서 이천삼십팔 년까지 강세장을 만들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캐시우드는 향후 오 년에서 십오 년 동안 과거에 본 적 없는 기하급수적인 생산성 향상과 성장 궤도를 보게 될 것이라며 로빈후드, 코인베이스, 스퀘어, 로쿠 등에 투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애플, 오는 십오일 아이폰 십삼 공개 유력. 애플이 오는 십사일 한국 시간으론 십오일 오전 두 시에 특별 이벤트를 개최하고 아이폰 십삼을 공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은 매년 구월 새로운 아이폰을 출시했는데 이번에도 아이폰 십삼, 아이폰 십삼 미니, 아이폰 십삼 프로, 아이폰 십삼 프로맥스 등 네 가지 모델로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폰 십삼에 대해 급진적 변화는 없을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하고 비상용 위성통신 기능 지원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폴더블폰 대신 롤러블폰 가나 애플, 잇단 특허 출원. 애플 특허 분석 사이트 패턴틀리 애플에 따르면 애플은 화면이 말리는 롤러블 스마트폰 관련 특허 십사 종을 출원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최근 폴더블폰으로 시장을 선점한 가운데 향후 롤러블폰으로 주도권을 잡겠다는 행보로 보이는데 삼성전자, 샤오미, 화웨이 등도 롤러블폰 개발에 뛰어든 상황에서 미래 먹거리에 대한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배런스, 스포티파이, 강세 유튜브 프리미엄보다 성장 빨라? 음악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의 주가가 칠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배런스에 따르면 키뱅크의 분석가들이 투자 의견을 시장 수익률 상회로 조정했으며 목표 주가는 삼백사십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이 같은 기간에 천오백만 명의 가입자를 확보한 데 비해 스포티파이는 이천이백만 명을 확보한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도요타, 꿈의 배터리 전고체 전기차 세계 최초 공개. 도요타가 세계 최초로 전고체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를 공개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액체 상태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고체 형태로 바꾼 차세대 배터리로 일 회 충전으로도 주행거리를 대폭 늘릴 수 있고 폭발이나 화재 위험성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요타는 전고체 배터리를 이천이십 년대 전반에 상용화한다는 기존 계획에 변함이 없고 이천삼십 년까지 배터리 개발에 약 십육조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자서명 일 등 기업 도큐사인, 이유 있는 신고가. 글로벌 전자서명 일 위 업체 도큐사인이 최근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팬데믹이 시작한 지난해부터 언택트 대표주로 각광을 받았는데요. 최근에는 전자서명의 편리함 때문에 팬데믹 사태가 끝나도 꾸준히 성장할 것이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큐사인은 최대 시장인 미국 내 점유율이 칠십오 퍼센트에 달해 이 위인 어도비 칠 퍼센트와 큰 격차를 보이고 있으며 이 분기에는 인도 등 해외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칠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담배 냄새 줄이는 필립모리스, 성장성 되살리나. 세계 일 위 담배회사인 필립모리스 주가가 상승세입니다. 연기가 나는 일반 궐련형 제품 매출 비중을 줄이고 헬스케어 관련 회사들을 사들이면서 담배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우려에 대응한 결과입니다. 지난 이 분기 전체 매출 중 위험 감소 제품 비중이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이후 지속적으로 배당금을 늘려왔는데요. 현주가 수준에서 기대 배당 수익률은 사 퍼센트대며 향후에도 배당 확대에 대한 기대가 높다는 게 중론이라고 합니다. 인도펀드 수익률 고공행진 차이나 리스크에 인도가 뜨네.
최근 인도 주가지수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인도 펀드 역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가 두 자릿수에 달하는 역대급 경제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 데다 차이나 리스크가 부각되며 외국인 자금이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육 일 기준 인도 주식형 펀드 스물다섯 개의 최근 삼 개월 평균 수익률은 십육 점 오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평균인 오 점 구팔 퍼센트의 세 배 수준이며 연초 이후 수익률은 사십삼 점 칠이 퍼센트로 주요 지역별 펀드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해외 자산 팔아치우는 중 기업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해외에서 공격적인 인수합병에 나섰던 중국 기업이 올 들어 해외 자산을 줄줄이 매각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중국 기업이 투자를 회수한 해외 자산 규모는 백오억 달러에 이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두 번째로 큰 규모인데요. 이 속도라면 작년 해외 자산 매각 규모 백오십억 달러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초저금리로 세계 엠 앤 에이 수요가 늘어나면서 보유한 해외 자산 가치가 오르자 이를 현금화하는 사례도 많다고 블룸버그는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미주삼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